다음 세 번째 날 수업은 포징입니다. 저렇게 거의 민자로 된 옷을 입고 손바닥, 손등, 앞뒤, 좌우, 옆모습 다 보여주는 영상을 찍는데요. 선생님이 딱 포즈 잡으니까 이 분위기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두바이 브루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델 수업 배우러 왔어요.
제가 두바이에 오면서부터 작년부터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어요. 줄넘기부터 요즘에는 헬스를 맨날 하는데 막 몸을 키우고 있는데 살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좌절을 좀 하고 있는 상태였었는데 지난 8월달 초쯤이었습니다. 어떤 모델 에이전시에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너 모델 한번 해보지 않을래? 보통 남자들은 그런 얘기를 들을 일이 별로 없거든요. 제가 뭐 키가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외모가 뛰어난 것도 아닌데 좀 의심이 가잖아요. 그래서 얘기했죠. 이거 너 지금 나 scam으로 낚으려고 하는 거냐 했더니 아니래요. 직접 다 보고 메시지를 보낸 걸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짠가 싶어가지고 마침 제가 여기 두바이에서 미디어를 키우면서 한국 모델이나 이런 분들 좀 비주얼 뛰어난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좀 여기 오면 좋겠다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마침 잘 됐다 싶어가지고 그럼 난 비즈니스를 이걸 엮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그럼 난 미팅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얼른 또 갔죠. 가가지고 그 모델 에이전시 이분은 캐스팅 매니저 같은 분인데 그분 만나서 얘기를 해봤어요. 그러더니 결국에는 저한테 이 교육 프로그램을 세일즈를 하려고 하는 거였는데 나보고 들으라 이제 얘기한 거죠. 근데 저는 또 거기 혹해가지고 아, 이거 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습니다. 근데 결국에 한국 모델분들을 데려오려면은 이거 내가 먼저 뛰어들어야 되겠다. 여기 지금 뛰어드는 사람도 없는데 싶어가지고 또 수업을 듣게 됐지 않습니까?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카메라 앞에 서다 보니까 이 자꾸 좀 자신감 넘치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여기 한번 미팅 겸 왔다가 내가 그럼 수업을 차라리 한번 받아보겠다 해서 수업 받아보고 이쪽 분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좀 익히고, 그리고 같이 수업 듣는 친구들도 만들고 해가지고 좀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제 컨텐츠에도 조금 더 풍성함을 부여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저녁에 3시간씩 배우는데 한번 수업을 들어가면서 제 유튜브 채널에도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모델 클래스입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에티켓이라던가 이런 아이스 브레이킹 위주로 좀 수업을 했고, 내일부터 또 일주일 동안 한번 열심히 수업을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해보니까 긴장도 많이 되는데 재밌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익숙해졌는데 앞으로 조금 더 생동감 넘치는 컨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본격적인 다이어트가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운동 아침에 한 2시간 반 정도 하고 또 인스타에 올려야죠. 인스타 편집해가지고 올릴 준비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마트예요, 마트. 그래서 이렇게 프로틴, 그리고 약간의 감자와 커피, 그 다음에 크루아상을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해가지고 여기는 마트니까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10,000원 정도 됩니다. 10,000원. 25디람 나왔어요. 자, 뜨거운 커피.
감자랑 콩, 계란 먹어보겠습니다. 기본적인 간이 돼 있네요. 좀 짭짤하네요. 고구마구나. 감자인가? 제가 그래도 운동을 매일매일 해가지고 지금 한 100일 조금 넘었는데 조금씩 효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편집을 해가지고, 자, 이거는 다 먹었고 크루아상. 자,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뭐가 들었나? 안에 꿀 들었네. 와, 완전 탄수화물 당 충전입니다. 자, 오늘 거 포스팅 이렇게 했고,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운동하는 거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조금 더 발전을 시켜야 되는데 조금 더 몸을 만들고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유저가 좀 붙을 수 있도록 기획을 해볼게요.
비기너를 위한 캐트워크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저 모델 선생님이 확실히 이 포스가 있더라고요. 자, 저희도 저렇게 스텝 밟으면서 좌우 체중 옮기면서 기본적인 스텝을 익혀나가고 있습니다. 수업 기간은 총 6일, 일주일 동안 매일 저녁에 3시간씩 남아가지고 저렇게 수업을 듣고 연습을 했는데요. 참여한 사람은 인도, 영국, 알제리, 필리핀, 미국, 러시아, 한국, 국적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그래서 재밌었어요. 저 선생님처럼 머리 위에 책을 얹고 한번 걸어보세요. 걸음걸이를 신경 써보니까 확실히 사람이 이 태가 달라지더라고요.
네, 오늘 두 번째 날 마쳤습니다. 남아가지고 <laughs> 스텝 연습을 하고 있네요. 오늘은 워킹, 그 다음에 턴하는 걸 배웠는데, 이게 몸 다루는 게 쉽지가 않네요. 긴장돼가지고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Nice.
I'm Korean channels now.
한국 채널 나오는 거 신나합니다.
Let's go. <laughs> See you tomorrow.
다음 세 번째 날 수업은 posing입니다. 저렇게 거의 민자로 된 옷을 입고 손바닥, 손등, 앞뒤, 좌우, 옆모습 다 보여주는 영상을 찍는데요. 선생님이 딱 포즈 잡으니까 이 분위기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평상시는 저렇게 소녀 같은데 포즈만 잡으면 사람이 돌변합니다, 아주. 그리고 저렇게 영상을 한 명 한 명 찍어보면서 본인 나중에 포트폴리오 만들 때 이런 식으로 사진 찍어대는 것들을 알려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워킹과 포즈를 조합을 합니다. 이게 런웨이를 서는 거를 일단 기본 목표로 하는데, 런웨이를 걷다 보면은 자기 acting도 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를 믿어야 되고, 그 다음 앞에 뒤에 좌우 팀들과의 믿음도 필요합니다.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연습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워킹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패션 모델로 진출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상업 사진용 그 커머셜 모델로 갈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기본적인 것들은 저렇게 런웨이에 서는 것을 기본으로 고려를 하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유명한 인도 출신의 모델이자 쇼 디렉터인데요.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연습을 하다 보니까 점점 익숙해져 갑니다. 이제는 그룹으로 연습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비록 일주일짜리 비기너를 위한 코스지만 이렇게 입문을 하고 나면 다음 달에도 비기너를 위한 코스가 또 있고 중간중간에 새로운 특강들이 열리더라고요. 예를 들면은 흑백 사진을 찍는 방법, 브랜드랑 소통하는 방법, 뭐 어느 나라에 갔을 때 지켜야 되는 모델로서의 에티켓, 그리고 촬영장에서의 뭐 노하우, 팁 이런 것들, 다양한 특강들이 계속 열리고 있어서 저는 꼭 모델이 아니더라도 크리에이터로서 어차피 알아야 될 것들이 겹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유익한 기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느덧 저희 일주일 교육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룹이 쭉 줄지어 서가지고 다 같이 워킹하는 거 연습을 했는데요. 그래도 뿌듯하더라고요. 이제 남은 일정은 프로필 사진 찍는 거 남았습니다. 여기 두바이에서 인정하는 인증서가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진행을 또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개인 프로필 사진 찍기 하루 전날입니다. 저 포징 선생님이 하나하나 의미를 알려주면서 가르쳐주는데요. 가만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살면서 이런저런 사진 찍을 일들이 좀 있잖아요. 관광지에서 사진 찍기도 하고 하는데 그 포즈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안 썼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좀 체계적으로 배우고 나니까 앞으로 카메라 앞에서 어떻게 임해야 되는지를 좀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저 선생님은 마침 또 현장에서 촬영을 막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큰 트렁크를 갖고 왔었는데 아직 이 현장감이 살아있는 상태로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바로바로 포즈를 잡는데 분위기가 막 계속 바뀌는 거예요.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결국 이 모든 게 나 자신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게 뭐 표정이든 동작이든 같이 움직이면서 이 모델 하는 거하고 뭐 액팅 이런 것들이 다 맞물려 돌아간다라는 걸 좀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제가 두바이에서 이런 고민을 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하고요. 저 자체도 인생이 드라마틱하게 지금 바뀌고 있는 과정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바이몰에 오랜만에 왔습니다. 지금 내일 제가 모델샷 촬영이 있는데 거기에 되게 베이직한 검은 티에 검은 바지가 필요해요. 검은 바지는 이렇게 입고 있는데 검은 티 좀 잠깐 보러 왔어요. 내일 아마 심플한 거하고 그 다음에 뭐 정장 컷, 뭐 여러 가지 컷을 아마 찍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조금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뱃살을 조금 많이 뺐어요. 그리고 조금 날렵하게 면도도 했습니다. 브랜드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에 멋진 공간도 있습니다. 이쪽은 약간 이런 베이지 브라운 색깔인데 현지 사람들이 좀 많이 가는 곳인 것 같아요. 딱 여기 사람들이 가는데 좋아하는 이 톤이 있더라고요. 지금 완전히 그냥 몸에 딱 붙는 검은 티를 사야 돼가지고 뭐 자라라던가 H&M인가 거기나 뭐 유니클로 이런 데를 찾아야 되는데 지금 하필 제가 있는 곳이 약간 명품관 뭐 이런 쪽이에요. 저기 밑에 쪽이 명품들이 쭉 있는 곳이고 시계 위쪽에 올라오면서 조금 대중적인 브랜드들 나오는 것 같은데 너무 커가지고 매장 찾는 게 좀 힘듭니다. 저 블루밍데일이 백화점 아닌가요? 백화점? 여기는 몰 안에 아까 라파예트인가도 그렇고 백화점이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 매장 어떻게 찾을까요? 엄청 크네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기 자라 찾았습니다. 네, 매장이 안에 엄청 크게 있는데 지금 보이는 게 남자 쪽, 그 다음에 저기 뒤쪽으로는 여자 쪽이 있어요. 지금 제가 찾는 옷은 진짜 그냥 심플한 거. 이게 얼마일까요? 그냥 이런 오리지널 티 가격은 180, 190, 7만원 정도 하네요. <laughs> 비쌉니다. 자, 이거를 입을 거냐? 이거를 내일 가면 아마 스타일리스트가 옷을 가지고 올 텐데 이런 스타일 바지가 엄청 크네요. 앞으로 조금 다양한 스타일도 시도해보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옷을 샀고요. 검은 티, 하얀 티 베이직, 그리고 겉에 하얀색 이렇게 세 개를 샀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370이니까 15만원 정도 됐네요.
오늘은 물만 조금 먹고 다이어트입니다. 다이어트. 지금 시간이 11시인데 이제 문 닫는 데도 나오고 아마 자정까지 하는 데도 좀 있는데 11시일 때 분위기가 요 정도입니다. 여기 쇼핑몰은 이제 성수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밤 12시 정도까지 하는데 이렇게 이제 문 닫는 데들이 좀 나오네요. 와, 여기 퓨마인데 로제가 딱 있네요. 제 뒤로 로제가 퓨마의 모델인 것 같네요. 이번에 상 받았다고 하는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긴 두바이몰에 있는 아이스링크인데요. 아, 지금 하키 연습하네요. 하키 대회하는 건가? 아이스하키. 저기 관중석도 있고 저기 뒤쪽으로는 푸드코트입니다. 푸드코트. 이 라부부가 인기가 있었는데 이렇게 라부부 아예 얹어가지고 이렇게 캐릭터 하나가 뜨니까 이렇게 응용이 되네요. 자, 이쪽에는 차이나타운 주차장이 이쪽이 가까워가지고 영화관이 있고 차이나타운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나름대로 분위기가 있습니다. 여기 저쪽으로 가면 영화관이거든요. 항상 제가 이쪽에 주차를 하는데 두바이몰은 주차가 4시간이 무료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성수기 되니까 차가 점점 많아질 것 같은데 오늘은 평일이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는 주차 9층. 근데 제가 찍은 거를 보면은 텐션이 너무 낮아요. 텐션이. 이거 조금 여행 유튜버처럼 돌아다니면서 스스로 텐션을 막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은 너무 비즈니스 이쪽 생각만 많이 하니까 뭐 찍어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게 많은데, 점점 더 저도 여러 가지 활동하면서 이 스스로 영상에 대한 텐션도 혼자 끌어올려보고 해보겠습니다. 이 성격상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연습해야죠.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것도 좀 많이 익숙해질 필요가 있고, 이 유튜버가 되는 게 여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근데 해보니까 여러 가지 도전도 하게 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와, 주차장이 엄청 넓습니다. 밤 11시 넘으니까 차가 많이 빠져나갔네요. 집으로 이동. 이런 식으로 메이크업하고 헤어 받고. Yes. 야. 네, 메이크업만 일단 받았고 머리랑 이제 포즈 연습하고 찍어야 됩니다. 아마 저는 여기 걸어놓은 옷을 입고 찍을 것 같아요. 제 정장이거든요, 요거는. 네, 이런 느낌으로 사진 찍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냥 심플한 폴라로이드 사진입니다. 어제 샀던 그 검은 티하고 원래 제가 갖고 있던 바지 이런 것들 조합해가지고 몸매가 전체적으로 드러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얼굴 이런 화장이라던가 장신구 같은 것들 없이 거의 심플한 컷입니다. 아마 이걸 베이스로 해서 브랜드들은 이 사람을 나의 모델로 써야겠다라고 하게 될 거고요. 만약에 선택을 받게 되면 현재 본판하고 너무 다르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살을 너무 급격하게 빼는 것도 안 좋고 또 살면서 급격하게 살이 찌는 것도 안 좋기 때문에 이제 계속 유지를 해주는 게 좋다라고 합니다. 제가 유지를 할 수 있겠죠? 앞으로 저는 살 좀 더 뺄 건데 이번 포트폴리오 찍는 거를 계기로 해가지고 앞으로 저도 계속 몸매 관리도 하고 조금 더 비주얼을 챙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1차는 끝났고 이제 옷을 갈아입고 2차 찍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준비 중입니다. 와, 되게 어색하네요. 색깔. 평상시 안 입던 옷 스타일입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준비해간 옷을 막 다 찍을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뭐 순서도 많고 그래가지고 저거는 저 코디 분이 제 사진을 보고 준비를 해놓은 건데, 솔직히 조금 마음에 들진 않았네요. 차라리 그냥 정장 입고 찍을걸. 근데 요번 한 번만이 기회가 아니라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뭐 몇 달 있다가 다시 한번 또 찍어야 되고 할 텐데, 그때까지 저는 조금 제 스타일을 찾아가지고 다음번에는 난 이런 컷으로 가겠다 이런 걸 또 제시를 해서 또 업데이트를 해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좀 풍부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네, 이렇게 모델 제시카 from Brazil. <laughs> 각국에서 와 있는 이런 다양한 모델 지망생들이 이제 수업을 듣고 여기에 이렇게 촬영을 하고 데뷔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종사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한국 모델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아마 수요가 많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일단 테스트 삼아서 저도 직접 찍어서 여기에 등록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다른 모델분들 저한테 연락 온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도 등록을 같이 하고, 이쪽에서 글로벌 다양한 브랜드들이 이제 모델들이 필요할 텐데 거기 일을 좀 도와드리면서 점점 한국의 다양한 얼굴과 외모의 모델들이 여기 두바이로 진출할 수 있는 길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두바이 같은 경우는 인플루언서나 뭐 이런 분들이 막 외모적으로 엄청 잘생기고 뭐 이런 것보다도 되게 다양성을 좀 중요시하는 모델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해가지고 자기 개성 뚜렷한 분들은 이곳에 와서 이 아시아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노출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다 끝나서 완전히 다시 원래 평상복으로 갈아입었고, 여기 이제 인디아 친구, 그리고 여기 브라질 친구, 여기 다른 나라 분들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만 나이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지금 피팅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뭐 헤어 할 것도 별로 없어서 금방금방 끝나요. 자, 여기 이제 나중에 대표님 만나가지고 인터뷰 요청을 한번 할 거예요. 네, 이렇게 아직도 찍고 있네요. 네, 여기 새로운 모델이 왔네요. 그리고 저 친구는 이렇게 시계 뭐 이런 거 엄청 준비해 왔어요. 근데 오늘은 아마 그냥 심플하게 찍을 것 같아서 이거 뭐야 이거 moisturizing 크림 이런 거 가지고 와서 준비 정신이 철저한 친구입니다. 여자분들은 확실히 헤어 때문에 시간이 엄청 걸리네요. 옷 바꿀 때마다 헤어를 계속 바꿔야 됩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네요. 저 같은 경우 패션 쪽에 종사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기회를 찾아가는 과정을 공유함으로써 누군가한테는 이 컨텐츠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 한국에 마케팅 많이 안 하죠. 거기에 또 AI까지 붙어가지고 이 모델 분들이 설 곳이 없습니다. 근데 두바이 한번 봐보세요. 저만 해도 이 모델 에이전시의 한국 남자 1호입니다. 그만큼 여기에 기회가 많다는 얘기예요. 온갖 브랜드, 투자 자금들 이런 것들이 두바이로 몰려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번 컨텐츠로는 제가 여기 에이전시의 대표님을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두바이나 중동의 사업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세요. 이상 두바이에서 컨텐츠로 승부하는 남자 브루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